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벌써 칠월 삼십일입니다. 오늘 음력으로는 칠월 이일입니다. 갑신일 원숭이 날입니다. 일 년 중 이백십일 번째 날입니다. 오늘 탄생화 한번 보겠습니다. 서양종 보리수입니다. 의미는 부부애를 뜻합니다. 여러분, 그 전에 한국의 산에 가면은 보리수가 조만했습니다. 새콤하고. 근데 저희들 어렸을 때 따먹은 게 있는데 지금은 저희가 얼마 전에 시골 가보니까 보리수가요, 이만해요, 큰 게. 그래서 산수인 줄을 착각을, 착각을 했었어요. 이런 서양종 보리수입니다. 그러니까 보리수 꽃도 되고 보리수 열매도 됩니다. 지금쯤은 아, 꽃 열매가 다 졌겠네요. 탄생석은 에피도트입니다. 과거로부터 해방이란 뜻이 있다고 합니다. 구태여 오늘 칠월 어, 그 에피도트를 구입하지 않고 칠월 달은 통틀어서 정열적인 사랑을 뜻하는 루비가 있습니다. 오늘의 탄생목은 노송나무입니다. 신의를 뜻합니다. 우리 주변에 일어났던 일 한번 보겠습니다. 천팔백구십사 년도 조선철도국이 창설됐습니다. 천구백구십구 년도 오늘 TBN 대구교통방송이 개국을 했습니다. 이천십삼 년 칠월 삼십일 방화대교 공사 중에 올림픽 대교에서 방화대교로 진입하는 접속 구간으로 공사에 투입된 중장비가 넘어지면서 접속 도로를 쳐 도로가 무너져 일 명이 사망을 하고 이 명이 부상당하는 사고가 일어났습니다. 이천십육 년도 칠월 삼십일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이 개통이 됐습니다. 기념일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이 국제 우편의 날입니다. International Pension Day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유엔이 지정한 국제 기념일의 하나이기도 하고요. 날짜는 칠월 오늘 삼십일이고 사회, 나라, 문화 사이에 대한 우정을 기념하는 날이기도 합니다. 천구백오십팔 년 칠월 이십일 파라과이의 민간단체인 세계우정운동 설립자인 라몬 아르데미오와 브라초가 자신의 친구들과 함께 참석한 만찬회에서 국제우정의 날을 신설할 것을 제안을 했다고 합니다. 이천십일 년도 사월 이십칠일 유엔 총회는 매년 칠월 삼십일을 국제 우정의 날로 지정하는 내용이 결의안을 채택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할 건 한국에서 우정, 우정하면 우정국에서 우체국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우체국이 아닌 우정. 그 서로, 서로, 서로의 정이죠. 인정이죠. 이렇게 나누는, 어, 그걸 우정이라 합니다. 우체국하고는 상관이 없는 날입니다. 오늘 우리 곁에 왔던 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분, 천구백사십사 년도 우리 곁에 왔던 배우입니다. 윤정희 배우입니다. 본명은 손미자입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칠월 삼십일 태어난 대한민국의 영화배우죠. 남정임 그때 문희와 아울러 천구백육십 년대 후반에 여자 영화배우 트로이카 붐을 휩쓸며 인기를 얻었습니다. 배우 연기자 금보라, 본명 손, 어, 우리가 노래하는 금보라가 있죠. 금보라도 본명이 손미자입니다. 그 손미자하고 윤정희 씨는 본명이 똑같네요. 어, 동명이인이 되겠습니다. 윤정희는 여자 석사 배우 일 호라 일컬어지기도 하죠. 이후에는 후배 영화배우 유지인이 사실상 여자 석사 배우 이 호의 맥을 이었다고 합니다. 천구백육십칠 년 천이백 대 일의 경쟁을 뚫고 영화 청춘극장으로 데뷔를 했고요. 천구백칠십육 년에는 피아니스트 백건우와 결혼해 화제를 모았습니다. 근간에는, 음, 뜸해서 소문에 알츠하이머가 해서 치매다. 그래서, 어, 남편의 학대로 버려져 있다, 박대를 당한다 하는 이야기 있는데 최근에 알고 보니 알츠하이머는 맞습니다. 그래서 파리 알츠하이머 요양원에서 있다고 합니다. 천구백사십칠 년도 나신 분입니다. 연기자 한인수 씨입니다. 미 군정 남조선시대 경기도 부천군에서 출생했죠. 한때 소련군정 북조선시대 황해도 백성군 내성면에 잠시 유아기를 보낸 적이 있는, 그때가 네 살 됐던 때죠. 천구백오십 년 육이오 전쟁 때 부모와 함께 월남을 했고요.
천구백육십육 년 연극 배우로 첫 데뷔를 했고 천구백칠십삼 년 엠비씨 문화방송 공채 탤런트 오 기로 정식 데뷔를 했습니다. 연기 생활을 하면서도 정치에 관심이 있어서 경기도 도의원 천구백구십일 년도 시흥시 제일 선거구에서 자유민주연합 문화예술행정특임도 지냈고요. 천구백구십칠 년도 기독교 문화예술원 상임회장도 지냈고요. 성결대학교 객원교수도 지냈고 월드비전 친선대사도 역임했고 새누리당 상임위원을 이천십사 년도는 했습니다. 이천십사 년도 시흥시장으로 출마를 해서 낙선을 했습니다. 그 이후 이천칠 년은 어, 주요 거진을 경기도 파주로 옮겨서 지금 그곳에서 생활하고 있는 줄 알고 있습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저희 곁으로, 여러분들 곁으로 왔던 가수입니다. 변진섭입니다. 천구백육십육 년 칠월 삼십일 오늘 났죠. 대한민국의 팝 발라드 가수이죠. 발라드 레전드라는 닉네임을 가지고 있고요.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 전성기를 누리기도 했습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배우입니다. 김민정입니다. 이름이 김민정 하면 참 많습니다. 아, 우리나라 인구에서 김, 이름 숫자, 여자들 이름 숫자에 김민정이라는 이름이 세 번째로 많다고 합니다. 아, 바로 팔십이 년도 나신 배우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칠월 삼십일 에, 서울 송파에서 출생을 했고요. 천구백구십 년 엠비씨 베스트 극장을 통해 연예계에 데뷔한 이후 천구백구십 년대는 큰 인기를 얻었던 아역스타입니다. 그리고 아역 배우로 성공하면 성인 배우로는 성공할 수 없다는 연예계의 불문을 깬 가장 성공한 아역 출신 배우로 성장을 했습니다. 아역 배우 생활은 천구백팔십팔 년 그녀가 여섯 살 때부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역 배우 이전엔 어린이 모델로도 단연 탑급이었고요. 천구백구십일 년에만 무려 이십 편의 광고에 출연했을 정도입니다. 광고 중에는 우리 엄마는요 하며 엄마를 자랑하는 여자아이가 나오는데 그 아이가 김민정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삼 년 초등학교 오 학년 때는 동갑내기 정태호와 같이 출연한 키드캅의 여주인공으로 나왔습니다.
근데 그 참고로 정태호와 민, 김민정은 훗날 왕과 비에서 단종과 정순 왕후 역할로 다시 호흡을 맞추게 됐습니다. 중학교를 졸업을 앞둔 천구백구십칠 년 십이월부터 천구백구십팔 년 이월에는 케이비에스 주말 연속극 웨딩 드레스의 질풍노도의 사춘기 소녀 제인 역으로 열연을 했습니다. 여담 소개하겠습니다. 어렸을 때 별명이 입술을 썰어도 세접시라는 별명이 있습니다. 실제로 입술이 두툼하고 배우 중에 제일 크다고 봐야 됩니다. 나이에 비해 동안이며 큰 키에 글래머 스타일한 몸매를 가졌다고 합니다. 원조 베이비 클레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또한 등산 매니아로서 혼자서 여덟 시간 내지 아홉 시간씩 등산할 때도 있다고 합니다. 달팽이 호텔 촬영 당시 강원도 소재에 있는 산 대부분을 가봤다고도 본인 스스로 밝혔습니다. 동명이인 중 결혼한 사람이 많아 오해를 많이 받는다고 합니다. 김민정 씨는 아직까지 미혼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도 배우 박세영 씨입니다. 천구백팔십팔 년 칠월 삼십일 경기도 고양시 일산서구 주엽동에서 아버지 박철호, 어머니 김주엔 사이에서 삼녀 중 막내로 출생한 그는 종교는 개신교였고요. 이천이 년 엠비씨 월화드라마 어사 박문수로 데뷔를 했습니다. 무명에 가까웠던 시절 사랑비에서 조연으로 출연해 당시 최고의 인기 스타이자 드라마 청순 아역이었던 윤아를 오징어로 만들다시피 하는 미모를 선보이며 관심을 받았습니다. 신의의 노곡 대장 공주 역할을 알려지, 그때부터 알려지기 시작했고, 이후 학교 이천십삼 년도 송하경, 지성이면 감천이의 최세영, 기분 좋은 날의 정다정 역을 맡으면서 뮤직뱅크의 엠씨를 맡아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월 배우 박광적과 결혼을 했습니다. 오신 분이 있으면 가신 분도 있습니다. 가신 분 한번 보겠습니다. 사공의 뱃노래 가물거리며 사막도 파도 깊이 스며드는데, 이런 노래, 부두의 새악시 아롱져진 옷자락, 이별의 눈물이냐 목포의 서럽, 이 노래를 부른 가수입니다. 황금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십일 날 저희 곁으로 왔다 이천일 년 칠월 삼십일 가셨습니다. 일제강점기에 데뷔를 해서 천구백육십 년대까지도 활발히 활동을 했죠. 본명은 황금동이며 초기에 활동한 예금인 황금자였습니다. 경상남도 동래군 출신이었고요. 어렸을 때 경성부로 이주해 자랐다고 합니다. 천구백삼십육 년 열다섯 살 나이에 오케이레코드 전속 가수 선발 모집에서 일 등으로 입상을 했고요. 가수를 대표하게 됐다고 합니다. 그해 오케이레코드사에서 발표한 왜 못 오시나요? 지는 석양의 하리오가 데뷔곡이라고 합니다. 오늘도 불교의 좋은 말씀 하나 전하겠습니다. 제석천과 선신을 부를 때 제석천은 여러분들의 신종입니다. 주변에 저희를 지켜주고 감싸주시는 이런 분들, 선신, 나를 옹호해서 자기 스스로도 영혼이 있다고 합니다. 이런 지켜주는 모든 만물은 보디가드죠. 이런 분들이 있기를 원할 때 옴 상아레 마하 삼만염 스바, 옴 상아레 마하 삼만염 스바, 옴 상아레 마하 삼만염 스바 한번 읽고 쓰고 듣고 하셔도 좋습니다. 많이 하면 할수록 여러분 스스로 신기한 일들이 일어난다는 걸 스스로 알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해보십시오. 덥습니다. 여러분 삼복도의 건강 유의하시고 여러분들 아름다운 추억, 아름다운 역사 오늘 또 만들어 가십시오. 건강한 모습으로 내일 또 여러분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사랑합니다.